자, 이제 우리 집 강아지 바다를 찍어보겠습니다. 바다야, 일로 와봐. 아이고, 이쁘네. 일로 와봐. 바다야. 자, 이제부터 우리 집 강아지 바다의 특기인 물어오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어와! 아이고, 잘했네. 잘했어. 자, 예, 잘했어. 일로 와봐. 예, 줘. 자, 한 번 더. 물어! 아이고, 잘했네. 잘했어. 잘했다고 꾹 바다입니다. 이리 줘. 자, 한 번 더. 물어와! 아이고, 잘했네. 이리 와. 가지고 와. 한 번 더 해. 가자. 아이고, 잘했어. 잘했어. 이 저기 어디 좀 주변 두르느냐. 이리 가지고 와. 주기 싫다고. 이리 줘. 이제 그만해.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와봐, 바다. 자. 아이고. 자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아, 보자. <laughs> 자. 아이고, 이쁘네. 자, 일로 와봐. 자, 바다의 특기는 뺑뺑 돌기인데. 뺑 돌아봐, 이제.